새 기습하러 간다, 제법이.
오늘은 강릉에 있는 세인트 존스 호텔에 갑니다. 역시 오늘도 제법이는 뻗어. 얼른 눈 감아. 뻗어 있네요. 오랜 시간 달려 도착했습니다. 자기 방이 어딘지도 모르면서 앞장서는 제법이. 다행히 방은 잘 찾아 들어갔습니다. 제법이는 카메라만 보면 눈을 피해서 시간이 남는 김에 훈련이나 좀 해보겠습니다. 제법아, 잘해보자. 우선 간식으로 주의를 좀 끌고 간식을 안 줍니다. 그럼 성질을 내죠. 그러다 제법이가 카메라를 주시하면 간식을 줍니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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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제 명령어를 입혀줄 차례입니다.
카메라.
이건 너무 약하고 사진이 좋겠습니다.
사진.
제법이가 카메라를 보고 있을 때 사진 하고 간식을 주는 걸 반복합니다.
사진. 옳지. 제법이 사진. 사진. 제법아 사진. 사진.
사진. 사진.
사진.
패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훈련을 마치고 바로 앞에 있는 고깃집에 왔습니다. 이렇게 제법이 자리도 마련해 주시고 제법이 간식도 파는 좋은 곳인데 고기는 밥을 다 먹고 호텔 근처를 산책해 봅니다.
사진.
가다 보니 바다가 나왔습니다. 맨날 잔디만 걷다가 모래사장을 밟으니 제법이가 기분이 좋아진 것 같은데요. 깡총깡총 뛰어다니는데 발자국이 너무 귀엽습니다. 그렇게 오늘 제법이는 밤 산책을 마치기 전에 실컷 뛰어놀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어디론가 바쁘게 가고 있는 제법이. 얘는 자기가 지금 어딜 가고 있는지 알까요? 1층에 있는 강아지 운동장으로 놀러왔습니다.
그래, 옳지. 어이. 오.
꽤 잘하는데요? 꾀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 돌아가면 편하지. 답답해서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일로와.
평화로운 해변에 잔뜩 신난 제법이. 왠지 모르겠지만 텐션이 폭발했습니다. 나한테 메롱하는 건가? 갑자기 제법이가 바다로 돌진합니다. 그게 소원이라면 한번 가보자. 제법이도 머쓱한지 혹시 누가 봤나 살피고 태연한 척합니다. 쫄보는 참을 수 없습니다. 제법이에게 바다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해주겠습니다. 저길 봐. 저거 아무것도 아니야. 넌 할 수... 개무시 당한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뚠뚠거리며 바다를 거니는 제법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뒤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도 좀... 제법이는 이제 좀 피곤한가 봅니다. 그럼 얌전해진 지금이 촬영 타이밍입니다. 갑자기 제법이가 무언가를 주시합니다. 너 저거 못 이겨. 아빠도 못 이겨. 푸들이 새 사냥을 위한 개였다는데 혹시 사냥 본능일까요? 제법이답지 않게 다가갑니다.
제법. 아, 어디가?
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
새 기습하러 간다, 제법이.
그리고 잠시 후 놀랍게도 제법이가 제법했습니다.
뭐야, 이 쭈빠.
다시 한번 새를 발견했지만 이번엔 제법이가 봐줬습니다.
다 날라간다.
위풍당당하게 새를 쫓는 모습 보셨나요?
제법이가 날라가게 하는 거야.
마치 모세의 기적처럼 길을 여 쫄보는 사진이나 찍자.
졸려. 자겠어.
이제 슬슬 돌아가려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와이프가 저에게 모래 하트샷을 알려주었습니다. 모래 하트샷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그냥 이겁니다. 이건 제가 찍은 건 아닙니다. 모래를 하트 모양으로 파야 돼서 열심히 팠습니다.
파고 또 파고 또 파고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제법이도 저에게 등을 돌렸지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구덩이를 팠습니다. 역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했나요? 제가 증명했습니다. 30분간 땅을 판 저의 결과물 보시죠. 중요한 건 마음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미안해, 제법아. 잔뜩 피곤해진 제법이는 결국
갈까? 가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엄마 안아줘, 안아줘. 나 힘드니까 안아줘. 알았어.
집에 와서 뻗었습니다.